아, 네, 일단은 여기가 스님이 기거하시는 폐법당이에요. 근데 이 집이 하나, 둘, 세 개가 안에 연결되어 있대요. 근데 일단은 실종되신 지가 한 20년이 됐대, 20년. 가보시죠. 야, 근데 진짜 옛날에 성면 나온 테라스 집이다. 자, 초점 때문에 그런데, 자, 입구에 일단은, 자, 반항 소리 들리죠? 야, 방문이 닫혔다. 야, 근데 창틀은 예전에 이 스댄 장식이다. 폐법당이라는 게 여기 보면 이게 단상이고, 여기 보면 저 향이죠, 향. 이 방이 그러면 신당이었나 보다. 커튼 뒤는 바로 벽이에요, 벽. 그냥 바깥이에요. 바깥이고, 여기는 목욕탕이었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아, 맞네. 여기 연등. 연등, 연등. 이거 그림이야? 이거 아시는 분? 이 부처님인가? 아, 저 부엌에 부엌. 아, 이거 달력이 아니라 벽지네, 벽지. 벽지에 벽지. 여기다가 연탄 한번 깔고 잡아봅시다. 자, 연탄이라고 써요, 연탄. 자, 세팅.
오, 앞에 왔다, 앞에 왔다. 자, 좀 더 높게 놨어요. 이게 최고 max 거리가 5m예요, 5m. 자, 고박에서 바로 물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그래, 잡기죠? 어? 당신 잡기죠, 잡기? 오. 어쨌든. 애매한데. 자, 바로 증폭기 해볼게요. 계십니까? 오. 오. 야, 나 앞에 계속 오는데? 어디? 여기 누군가 계세요? 아니요? 말씀하기 싫나요? 나가요? 항상 흉가하는 18번 나가야죠. 여기 혹시 사셨던 스님을 아시나요?
어떤 스님?
어떤 스님? 여기 할아버지 스님 아세요? 할아버지 스님. 몰라요?
혼내준다고요? 혼내할 거야. 항상 우리가 흉가 오면 나가라는 말이 18번이죠. 들어오라는 얘기는 절대 안 하더라고요. 아줌마예요? 아기예요? 아저씨예요? 오빠예요? 언니예요? 돼지예요? 강아지예요? 강아지? 혹시 강아지라 했어요 방금?
혹시 뭐?
강아지라고 했나요? 세상에. 아니면 우리가 사람이 너무 많나요? 뭐라고요? 응? 여자가 계속 나가라고 하나요? 우리 그럼 바로 옆방으로 갈게요 그냥. 아, 여기는 고박 더 이상 안 울리는 것 같다. 지금 가만보니까 우와 씨, 뭐 부엌에서 이래 자꾸. 아, 오! 왼쪽으로 왔어요? 연탄은 지금 옆에 저기 아까 있던 거실에다 좀 설치를 했고, 우리는 이 플라즈마로 혹시 움직임 있나 봅시다. 옆방에서 난리네. 어? 옆이 더 난리인데? 옆으로 가볼까? 계세요? 담배 주면 나가야 돼요. 제가 노잣돈 좀 드릴 수도 있는데요.
어? 담배 같은데. 완전. 장난 아니야. 쭉 땡긴데. 맛이 있나요? 저희한테 해줄 얘기가 따로 없어요?
딴다.
담배 필 때는 뭐 물어보지 말까요? 여기가 폐법당이 맞나요? 아니면 그냥 폐가인가요? 여기는 스님은 어떻게 됐어요? 스님의 의문을 알 수 있을까요? 어디로 가셨는지? 이거 만지면 반짝반짝 하는데 어때요? 자, 차인벨이에요?
선생님, 저 끝에 안 계세요.
오?
안 온다.
오, 이거 봐. 와, 나가라. 이 차인벨 앞으로 한 번만 더 와줄 수 있나요? 까꿍. 자, 차인벨 들고 갈게요. 와. 저도 무슨 소득이 있어야 나가죠. 담배도 드리고 오늘 이야기도 들어드리러 왔는데 여기가 법당이 되게 유명했다면서요.
오, 여기 신발이 되게 좋았나요? 비웃지 말고요. 여기 계신 신이 세요? 안 세요? 안 세면 크게 별 볼 일이 없는데. 응? 별 볼 일이 없잖아. 저는 사실 이 방이 제일 하드 캐리 할 줄 알았어요. 이게 아무래도 제단이 있던 방이라서. 플라즈마를 여기 제단 위에 놓고. 오! 이게 무슨 소리야? 당신이 만지는 공이 이 공이에요? 야, 공돌이 놓자마자 저러네. 자, 여기서 고박 한번 더 가봅시다. 자, 라스트로 한번 더 가보죠. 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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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님, 여기 계신 분이 우리가 찾던 애가 맞아? 맞아요? 여기가 신발 좋은 법당입니까? 맹더비님 혹시 좀 들리면 타자 좀 찾아요.
이곳에 동자가 있나요? 언니, 제가 사실 언니 찾아왔어요. 뭔 소리야? 네. 형, 제 배달은 잃어버린 형 찾으러 왔어요. 형 그랜트는 압니까? 곰돌이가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볼게요. 오늘 할 말 없나요? 저희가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게 맞습니까? 맞나요? 아마. 그럼 혹시 제가 오늘 집에 갈 때 따라오실 건가요? 아니면 저의 수호신 하나 데리고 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까 전에 옆에서 되게 시끄럽게 했던 사람한테 뭔가 나쁜 걸 붙여줄 건가요? 여기 곧 없어지나요? 저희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 고박 너무 안 되는데.
아, 여기 너무 힘든데.